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논오리.
이제 별거 다 나오던데.
그래, 그거 요새 막 모양이 다양하게 나오던데?
그러니까요.
나는 나이도 있고 지켜야 할 체면 이런 것도 있으니까 사회적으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할 수 있다.
아무래도 그렇긴 하지만 1번 문제 봐봐 얘들아. 87페이지예요. 마이너스 3x 플러스 3x 제곱 플러스 9x 얘를 보고 얘들아 너희들이 한 번에 전체 인수가 보이지 않으면 차근차근 하셔도 괜찮아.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x라는 공통인수가 보이는 것 같아. 누가 왔어? 마이너스 3x로 묶어내시면 이 앞에 있는 친구들은 뭐가 남아?
X.
x만 남아. 이 뒤에 있는 친구 뭐가 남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 남는 거야. 여기서 더 우리가 끌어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요게 인수분해를 완료한 거예요. 두 번째, 2ab 플러스 b제곱 요렇게 되어 있어. 얘들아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뭘로 끌어낼 수 있을까? 공통인 인수가 누가 있어? b가 있죠. 그럼 b로 묶어내시면 여기에는 뭐가 남아? 2a가 남아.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남아? B가 남아. 플러스 b 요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야. 괄호 닫고. 됐죠? 괜찮니 서연아? 응. 강의 다 들었어 아까?
그 문제풀이 빼고 다 들었어요.
앞에? 인수분해는 다 들었어? 응. 3번 봐봐. 3a제곱 마이너스 5ab 플러스 7a. 얘들아 이 친구는 지금 되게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일단은 다 가지고 있는 a를 보고 나면 a를 먼저 묶어서 그 다음에 판단을 하는 거야. 여기는 3a가 남고 마이너스 5b가 남고 플러스 7이 남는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 더 이상 우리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건 안 보여요. 그냥 끝내시면 돼. 4번 8x제곱 y 마이너스 4xy. 그러면 여기서 4도 같이 가지고 있고요. x도 가지고 있고 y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 그치? 그러면 여기서 뭐로 묶어낼 수 있을까?
4xy.
네, 4xy로 묶어내시면 여기는 뭐가 남아?
2x.
2x가 남고 뒤에는 뭐가 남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남는 거다. 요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괜찮을까? 이해돼? 응. 마지막 5번이에요. 5번에는 얘들아 a의 x-y 플러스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b의 y-x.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인수가 한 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얘들아 내가 이 y-x라는 친구는 x-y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우리가 x-y로 묶어낼 수가 있어. 다시 x-y로 묶어내면 서연아 여기 앞에는 뭐가 남아?
A가 남아. 그렇지. A가 남고 이 뒤에는 뭐가 남는 거야? 여기에 마이너스 1이 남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B가 남으니까 둘이 합쳐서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다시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B가 남았으니까 둘이 곱해서 플러스 B가 남는다라고 계산할 수 있다고. 만약에 이게 한 번에 안 되면 얘들아 이렇게 보셔도 돼요. A의 x-y를 우리가 여기서 마이너스를 끄집어내서 여기다 미리 곱하는 거야. 플러스 b의 x-y라고. 그래서 x-y를 끄집어내서 a 플러스 b라고 하셔도 괜찮고 만약에 내가 이게 한 번에 된다 하시면 이렇게 해도 괜찮고. 시간 차이는 얼마 안 나요. 2번. 1번 봐봐 얘들아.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6을 보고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 거냐면, 아, 36이라는 숫자는 6의 제곱이네. 그치? 얘는 x의 제곱이네요. 근데 x랑 6을 곱한 게 6x인데 마이너스 2 곱하기 6x 이렇게 달려있어. 그러면 나는 얘를 보고 x 마이너스 6의 전체 제곱이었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야 돼. 곱셈 공식의 역과정으로. 두 번째, 9x제곱 플러스 30xy 플러스 25y제곱 이렇게 되어 있어. 얘들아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3x의 전체 제곱이고요. 얘는 5y의 전체 제곱이야. 얘를 내가 2로 묶어내시면 15xy가 돼. 맞아? 그러면 여기서 3x랑 5y를 곱했더니 15xy가 나왔잖아. 여기에 두 배의 곱이 들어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나면 이 친구는 3x랑 5y의 합의 전체 제곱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괜찮지? 3번 4분의 1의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4y제곱. 여기서도 보세요. 얘는 2분의 1의 x제곱이고 얘는 2y의 전체 제곱인데 얘를 2로 묶어내시면 xy야. 그때 아이고 x의 제곱. 그러면 얘랑 얘를 곱했을 때 xy가 되는 거니까 이 친구는 최종적으로 2분의 1의 x랑 2y의 전체 제곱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괜찮을까? 마지막 4x 세제곱 y 마이너스 12x 제곱 y 제곱 플러스 9xy 세제곱. 얘들아 이 친구는 지금 이 상태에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공통으로 보이는 친구들을 묶어내신 후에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계속 진행해 볼 거야. 여기서 x랑 y를 둘 다 가지고 있으니까 xy를 묶어내시면 여기는 4x제곱이 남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12xy가 남고요. 여기에는 플러스 9y 제곱이 남는 상황인 거야.
그러면 얘들아 봐봐. 얘는 2x의 전체 제곱이고 얘는 3y의 전체 제곱이야. 그러면 2x랑 3y를 곱하면 6xy고 여기 앞에 마이너스 2가 곱해져 있는 상황. 그러면 차의 제곱이었겠다. 따라서 xy 곱하기 2x 마이너스 3y의 전체 제곱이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괜찮을까요? 네, 필기해보세요. 넘어가서 얘들아. 우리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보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인수분해 공식 중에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형태거나 아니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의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문제 보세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네모 요렇게 되어 있어. 이 친구를 우리가 끌어내시면 얘는 x의 전체 제곱이지. 그러면 내가 얘를 보고 마이너스 2로 묶어내시면 4가 남고 그 다음에 x가 남아요. 그러면 여기 들어가 있는 친구는 뭐가 되는 거냐면 얘를 내가 2라고 보고 얘를 a라고 봤을 때 얘가 b가 되는 친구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는 들어갈 게 b의 제곱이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이 네모 안에는 4의 제곱인 16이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죠. 괜찮아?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네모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될 때 이제 간단하게 기억을 하자는 거야. 앞에는 이미 x제곱이 맞춰져 있어. 그러면 이거의 절반, x 계수의 절반인 2분의 a의 제곱이 여기 네모 안에 들어가면 돼요. 따라서 이 네모는 4분의 a제곱이 된다라고 우리 앞으로 기억을 합시다. 할 수 있겠어? 응. 그럼 2번 봐봐. x제곱에다가 네모 x 플러스 25라고 되어 있어. 얘는 x의 전체 제곱이고 얘는 5의 전체 제곱이죠. 따라서 이 네모 안에 들어가는 거는 x랑 5를 곱해서 5x의 2배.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됩니다. 10x 이렇게. 괜찮을까요? 네. 그 다음 3번. 9x제곱 플러스 12xy 플러스 네모 y제곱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친구는 보세요 얘들아. 얘는 3x의 전체 제곱이에요. 이 친구는 2 곱하기 3x로 묶어내시면 뭐가 남아? 2y가 남지. 괜찮아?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는 게 4y제곱이 와서요. 이 네모는 4라고 대답을 할 수 있겠죠. 넘어가서 4번.
4x제곱에다가 네모 x 플러스 4분의 1이야. 그럼 이 친구는 지금 2x의 전체 제곱이고 얘는 2분의 1의 전체 제곱이니까 지금 2 곱하기 2x 플러스 곱하기 2분의 1 에다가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달아주면 돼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2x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필기. 자, 4번. 이제 x의 범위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문제가 뭐라고 하고 있냐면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6 루트 다음에 루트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얘를 간단히 하래요. 그럼 얘들아, 이 루트를 벗겨내기 위해서는 이 안에가 제곱이면 괜찮잖아. 근데 이 안에 있는 형태를 보니까 우리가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 그러면 이 첫 번째 친구는 먼저 누구의 제곱이야? X 플러스 4의 전체 제곱이야.
플러스 4
여기에 루트가 씌워져 있는 거고 이 뒤에는요? x 마이너스 4의 전체 제곱이죠.
마이너스
그러면 여기서 루트랑 제곱이 벗겨지면서 절대값을 얘들아 달고 나와요. 이거 제곱근 할 때 했었지? 그치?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요 범위 내에서 요 친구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
양수니까 그냥 x 플러스 4로 나오는 거고 요 범위 내에서 얘들아 x가 4보다 작아요? 그럼 x에서 4를 빼면 얘는 음수야, 양수야?
음수.
음수가 나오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죠.
10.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이렇게. 그러면 x랑 x는 날라가고 4 플러스 4 이렇게 나오니까 답이 8 이렇게 되겠다. 그치? 넘어가서 5번. 1번 보시면 얘들아 9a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야. 이 친구는 제곱차의 형태거든? 우리가 합차는 네, 제곱차 했던 거 기억하시죠?
제곱차.
그래서 이 제곱차 형태를 내가 3a 플러스 b와 3a 마이너스 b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가능하다는 거야. 두 번째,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5 y제곱. 이 친구는 얘들아 여기서 이걸 뺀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내가 식을 쓸 때는 5y 마이너스 x와 5y 플러스 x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마이너스를 끌어내셔서 x 마이너스 5y, x 플러스 5y 이렇게 쓰셔도 얘랑 얘랑 지금 똑같은 식인 거예요. 괜찮을까요? 네. 넘어가서 3번.
3a b제곱 마이너스 12ac 제곱. 이 상태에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우리 먼저 뭐부터 할까? 공통인수부터 묶어내는 거야. 여기 공통인수 뭐가 보여?
3
네, 3a를 묶어내시면 이 앞에는 b제곱이 남고 여기 뭐가 남아?
4
네, 4c제곱이 남아요. 따라서 3a에 b 플러스 2c 곱하기 b 마이너스 2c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야. 총 인수가 세 덩어리 나왔네요. 괜찮을까요? 네. 넘어가서 4번. X의 4제곱에서 y 4제곱을 빼시면 얘들아 4제곱 같은 경우는 제곱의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x제곱이랑 y제곱의 합과 x제곱이랑 y제곱의 차 이렇게 쓰시면 얘들아 여기서 끝난 건 아직 아니에요. 이 친구가 인수분해가 한 번 더 되니까 내가 얘를 x제곱 더하기 y제곱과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끝까지 된다는 거야. 괜찮죠? 필기. 6번에 1번 보세요, 얘들아. x제곱에 플러스 7x 플러스 10이라는 친구를 인수분해 할 거야. 그러면 여기서 얘는 합이 되고 얘는 곱이 돼, 얘들아. 그러면 합이 7인데 곱이 12가 되는 두 쌍을 찾아야 돼. 누가 있을까?
3하고 4.
네, 3하고 4. 그래서 내가 얘를 x 플러스 3과 x 플러스 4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봐봐. 3x랑 4x를 더해서 7x가 되고 3이랑 4를 곱해서 12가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익숙해지면 이런 검산 과정은 안 해도 괜찮아. 2번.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0. 이 친구는 얘들아 곱이 마이너스 20이 나와야 되고 합이 1이 나와야 돼. 그럼 누가 있을까? 마이너스 4랑 플러스 5인 거죠. 그래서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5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만약에 이게 좀 번거롭고 어렵다면 20을 먼저 4랑 5로 쪼개요. 절대값 차이가 1이 나는 두 친구로. 그 다음에 플러스 1이 남을 수 있도록 마이너스를 이쪽에다가 달아주면 돼. 그럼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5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괜찮아? 이걸 한 번에 이렇게 한다고 인수분해를 잘하는 게 아니야, 얘들아. 답이 맞아야 돼, 정확하게. 나도 이렇게 풀어요. 그 다음 3번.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4. 이 친구도 내가 절대값 차이가 2가 나는 친구 두 개로 쪼개면 4랑 6이 되겠지. 마이너스 2가 되려면 얘들아 마이너스 어느 쪽에 달아야 돼?
6,
6 쪽에 달아야 돼. 따라서 얘는 x 플러스 4와 x 마이너스 6이 되는 친구라는 거죠. 4번 x제곱 마이너스 17xy 플러스 72xy. 얘는 숫자들이 조금 커서 고민을 해봐야겠다. 얘들아 곱이 72가 되면서 절대값 차이가 아니라 이 친구는 여기 플러스니까 합이 17이 나와야겠네?
8, 9.
8이랑 9. 그렇죠. 8이랑 9 그리고 마이너스를 둘 다 달아줘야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괜찮아? 그래서 이 친구는 얘들아 x 마이너스 8y 그리고 x 마이너스 9y를 곱해서 이 친구가 되는 거죠. 할 수 있겠어? 그럼 지금부터 얘들아 확인 문제 8번까지 풀 거야. 한번 해보자. 이거 이름 안 쓰신 분 누구야?
제 거.
어.